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PC 맵 적용하는 방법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맵은 한마포에서 그냥 아무거나 찾아본 건데 스토리 맵이라고 합니다. 이걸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맵 파일을 이렇게 다운을 받아주시고 더블 클릭하셔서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참고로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이렇게 바로 파일이 있어야지 이런 파일도 없이 또 폴더가 나온다거나 막 그러면 안됩니다. 그 다음 파일 탐색기를 하나 더 열어주시고 C 드라이브 사용자, 여기서 사용자 혹은 사용자 명이 적혀있을 거예요. 얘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보기에 들어가셔서 숨김 항목을 켜주세요. 그 뒤에 AppData라고 적혀있는데 얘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로밍 맨 아래 거 얘 눌러주시고 .마인크래프트를 눌러주시고 세이브라는 폴더가 있어요. 얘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여기다 아까 그 맵 파일을 옮겨주세요. 그러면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켜보도록 할게요. 켜졌고요. 싱글 플레이 적용됐죠? 자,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쉽게 맵을 적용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설명창에 제가 만든 앱과 제 오픈방 디스코드 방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으로 홍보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자동완성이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직접 만든 어플이 있는데요. 단축어만 입력하면 장문 혹은 다양한 기능을 바꿔주는 어플이에요. 뭐 특수문자 이모티콘도 있고 관심 있으시면 많은 다운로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